안녕하십니까, 농부 놀이터입니다. 오늘도 이제 복숭아 묘목이 왔습니다. 지난번에 주문했던, 올봄에 주문했던 모종이 잘못 왔어요. 그래서 물론 모종이 잘못 와버리면은 농민들은 나무가 잘못 와버리면은 몇 년째 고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 종묘사들이 좀 노력을 좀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습니다. 잘못 보내버리면 농민들은 내가 원하는 나무가 오지 않으니까 그만큼 시간의 델리바리를 놓치면, 놓쳐버리는데 나무만 다시 보내준다는 건 능사가 아니거든요. 국제원예 종묘에서 보낸 건데, 국제원예 종묘에서 보낸 건데 다시 보내왔는데 아니, 어떻게 될지도 모르죠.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했던 나무는 흑도 블랙 레이디라는 외래종입니다. 그래서 접, 접목한 지 일 년짜리 나무가 이렇게 왔네요. 이렇게 왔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가지가 나 있으면 안 됩니다. 근데 여기 보면 들어들어 가지가 나 있는 것들이 있는데, 아, 좀 안타깝긴 합니다만은 원하는 만큼 나무가 온 거는 아닌데 나무 가지 형태는 잘 잡혔네요. 요렇게 요렇게 뿌리는 좋고요. 뿌리는 좋습니다. 뿌리는 아주 좋고 눈이 하나에 된 거예야 돼요. 이렇게 가지가 나 있거나 하면 안 됩니다. 눈이 죽었는데 눈을 가지를 잘라 버리면은 눈이 없어요. 지금은 이런 가지들은 좀 보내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하여간 이렇게 됐네요.
뿌리가 풍성하고 가지에 대해서 눈이 많은 것들, 그리고 볼펜 굵기보다 좀 두꺼운 것들, 볼펜 굵기 좀 두꺼운 것이 나아요. 그런 게 좋은데 좀 안타깝습니다. 눈이 없네요. 여기도 이제 눈이 없는, 눈이 다 잘라버리니까 내년에 가지가 어디로 올지를 한번 봐야 되는데, 여기에 눈이 나면 좋은데 한번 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왕 온 거 어떡하겠습니까? 다시 정리하면은 묘목은 뿌리가 풍성하고 가지 눈이 명확한 거 골치 아픕니다. 눈이 가지 다 잘라버려서 내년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리고 볼펜 굵기보다 좀 굵은 것들이 묘목하기 좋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뿌리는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좀 여기 접, 접붙이기를 했기 때문에 비닐을 다 뜯어주시면 낫습니다. 그리고 흙을 묻을 때, 흙을 묻을 때요, 너무 많이 묻어버리면은, 여기, 여기보다 너무 많이 묻어버리면은 기존에 있는 이 접목했던 나무에서 눈이 나버립니다. 뿌리, 가지가 나버립니다. 그러니까 흙을 묻을 때는 너무 깊게 묻지를 마시고 접붙였던 요 아래, 요, 요렇게만 묻어주세요. 너무 막 다 묻어버리면 여기서부터 눈이 나서 터져버리고 엉뚱한 가지가 나올 수 있으니까 다 묻지 마시고 접붙였던 그 아랫부분만 흙으로 묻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 비닐은 칼로 찢어서 다 끊어 주십시오. 얘네가 나중에는 뿌리로 파고, 가지로 파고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또 비닐이 삭는 비닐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비닐은 다 뜯어 주시는 게 낫습니다. 미리 보이면은 이제 이 정도면 다 붙었거든요. 그래서 비닐을 다 뜯어주세요. 뜯어, 뜯었고요. 여기도 비닐이 파고드니까 접이 됐다 하면은 뜯어버리세요.
짚을 씌우기 전에도 이렇게 페트병 같은 것도 이렇게 보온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밑에서 가지를 뺄 거니까요. 짚을 씌우더라도 페트병을 이렇게 안정적으로 해서 나중에 밑에 가지 잘라서 위에만큼은 가지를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잘라낼 겁니다. 그리고 가지를 Y자로 잡을 겁니다. 페트병도 보온 효과가 탁월합니다. 물론 지난번에 신문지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페트병도 이렇게 씌워서 나중에는 눈의 밑에 있는 눈을 사용할 거니까요. 보온을 최대한 시켜주시고 뿌리 가까이 있는 걸 보온이 돼야 되니까 짚을 넉넉하게 둘러줍니다. 집만은 게 좋습니다. 집만한 게. 짚을 자르면은 물을 먹여서 Makes you wonder.